달걀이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 이제 다들 알고 계시죠? 하지만 달걀을 얼마나 먹어야 적당한지, 또 어떻게 먹어야 가장 좋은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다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근 연구들을 기반으로 달걀을 건강하게 먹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마우신 구독자님들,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먼저 달걀을 꼭 먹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이렇게 달걀이 좋은 걸까요? 달걀에 대한 연구는 계속해서 발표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최근 연구 결과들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달걀을 꾸준히 섭취하면 알츠하이머 발병 위험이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는데요. 미국 터프츠 대학 연구팀이 2024년 학술지 뉴트리션에 발표한 연구 결과입니다. 2024명을 평균 6.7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달걀을 꾸준하게 섭취하면 알츠하이머 발병 위험이 47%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진은 하루에 달걀 2개를 먹으면 뇌 건강을 유지하고 주요 영양소 권장량을 충족할 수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두 번째, 달걀을 꾸준히 먹으면 조기 사망 위험이 줄어든다는 것인데요. 호주 모나시 대학 연구진이 2025년 학술지 뉴트리언츠에 발표한 연구입니다. 70세 이상 성인 8,756명을 대상으로 연구했는데요. 달걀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 위험이 29%, 전체 사망 위험은 17%까지 감소했다고 합니다. 자, 세 번째, 달걀을 자주 먹는 사람들은 몸매가 더 날씬하다고 하는데요. 스페인 연구팀이 2022년 학술지 클리니컬 뉴트리션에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5번 이상 달걀을 먹는 사람들은 체질량 지수가 낮고 복부 지방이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달걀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네 번째, 달걀은 단백질이 풍부해서 근육 형성에도 도움이 됩니다. 달걀에는 고품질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이 포함되어 있어서 운동 후 근육 회복과 성장에 효과적입니다. 미국 영양학회에 따르면 달걀 단백질은 체내 흡수율이 높은 편이며 근육 생성에 필요한 모든 아미노산을 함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달걀 섭취는 시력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달걀에는 루테인과 지아잔틴 같은 항산화제가 풍부해서 눈 건강을 보호하고 백내장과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달걀은 하루에 얼마나 먹는 것이 좋을까요? 많은 분들이 이 달걀 노른자의 콜레스테롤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런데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이 달걀 섭취가 콜레스테롤 수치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미국 심장학회 연구팀이 2024년 연례과학 섹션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심혈관 질환 환자와 고위험군 140명을 대상으로 연구한 내용이 있는데요. 한 그룹은 달걀을 일주일에 12개 이상, 다른 그룹은 2개 미만을 먹도록 했습니다. 그 결과 콜레스테롤 수치에 유의미한 변화가 없었고 오히려 달걀을 일주일에 12개 먹은 그룹이 인슐린 저항성과 심장 손상 지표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또 미국 식생활 지침 자문위원회도 달걀 섭취로 인한 콜레스테롤 증가는 우려할 필요가 없다고 발표했었죠. 따라서 건강을 위해 하루에 2개 정도 달걀을 먹는 것이 적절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달걀을 언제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달걀을 먹기 가장 좋은 때는 바로 아침인데요. 아침에 먹는 달걀은 다이어트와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미국 루이지애나 주립대 연구팀이 2023년 학술지 International Journal of Obesity에 발표한 연구에서 과체중 비만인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는데요. 일주일 동안 한 그룹은 아침마다 달걀 2개 분량의 스크램블, 다른 그룹은 시리얼을 먹도록 했습니다. 연구 결과 달걀을 먹은 그룹이 배고픔을 덜 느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도 아침에 달걀을 먹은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체중을 65% 더 감량했다고 합니다. 물론 이러한 연구들이 각각 아침과 저녁에 달걀을 먹었을 때를 비교한 연구는 아니라서 단정지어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아침에 달걀을 먹는 것이 단백질 섭취 시간과 관련해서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국제학술지 영양연구에 따르면 달걀은 당뇨병 환자의 고혈당 또는 저혈당을 유발하지 않는 포만감을 제공하는 좋은 식품이라고 하는데요. 즉 아침에 달걀 2개를 먹으면 포만감을 느끼면서도 혈당 조절까지 가능하고 체중 감량과 신진대사 활성화에도 효과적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달걀을 어떻게 조리해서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건강과 영양 측면에서만 본다면 가장 좋은 것은 바로 수란입니다. 식용유가 필요 없이 물에 1 내지 3분간 짧게 데쳐서 조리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수란 형태로 먹을 때 단백질 흡수율도 더 높아진다고 하죠. 그 다음으로는 삶거나 구운 달걀도 좋습니다. 삶은 달걀과 구운 달걀의 영양 성분은 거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입맛에 따라서 편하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고온에서 달걀을 튀기듯 조리하는 것은 별로 좋지 않다는 점도 꼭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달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매우 쉽게 접할 수 있는 식재료이면서도 건강에 매우 좋은 것이 바로 달걀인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건강한 식재료 잘 챙겨 드시고요. 또 건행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